소비자들은
소비자들은 관심이 있을지 몰라. 뭐 이상의 것에. 단지 가격과 품질 이상의 것에 관심이 있을지 모르지.
가격과 품질
뭐 할 때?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고요. 뭐 할 때?
들이
제품을 살 때. 이 사람은 주장하죠. 뭐라고 주장하냐면 소비자들이 종종 선호를 갖는다고 주장하죠.
소비자들이 선호합니다.
뭐에 대해서? 어떻게 제품이 생산되는지에 관해서. 특별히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여기 뭐인지 아닌지죠? 뭐인지 아닌지?
이동한
어, 제품의 어, 생산 과정이, 생산 과정이 conform, 순응하는지, 뭐에 순응하는지, 기본적인 환경적 기준에 순응하는지, 또는 노동, 아까 뭐였지?
기본
노동 규제? 노동 규정, 어, 노동 규정에 순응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것에 선호를 할지 모르죠. 예를 들면, 사람들은 선호할지 모르죠.
사람들 선호하는 사는
사는 걸. 그렇지 않으면 뭐, 뭐, 이 otherwise 뜻이 애매해서 일단 빼- 어, 좀 이따 일단 지우면서 들어볼게. 사- 똑같은 신발 사는 걸 선호하겠죠. 뭐 할 때?
어 과정이
생산 과정이 존중할 때, 뭘 존중할 때? 특정한 노동 권리를 존중할 때, 다, 다, 또 다른, 또 다른이라고 하는 게 낫겠구나.
특정한 노동
또 다른 똑같은 신발 사는 걸 선호하는 거죠. 그치? 그죠? 여기 위에는 그 의역을 너무 좀, 너무 장황하게 해놨더라고. 그죠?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산다면, 제품을 산다면, 근데 어떤 제품?
소비자
소비자들이 만족시키는 제품. 근데 뭘 만족시킬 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필요를 만족시킬 뿐만 아니라, 하고 싶은 얘기 뭐지?
물질적 필요 셀프
스스로 이미지, 어떤 이미지? 의식이 있는 어떤 소비자들에 대한 자신에 대한 이미지를 만족시킬 제품을 산다면, 그런다면 이것을 만들겠는데 케이스를 만들겠죠.
그래서
근데 어떤 케이스 만들 거야? 의무적인 제공에 대한 케이스 만들겠지. 뭐의 제공? 그와 연관된 과정의 정보의 제공이지. 누구에게?
소비자
소비자들에게. 그죠? 아, 말 무지하게 어렵게 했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만족시킨다는 걸 삶으로써, 네, 삶으로써, 어, 산다면, 산다면, 삶으로써 산다면 이것이 만드는데, 네, 이거 좀 이따 다시 보자. 네. 다음에 계속. 믿을 만한
믿을만한
지식, 뭐에 대한, 특성에 대한 지식, 뭐의 특성?
상품
상품의 생산 과정에 대한 믿을 만한 그런 그 특성에 대한 지식이 도와주는데 뭘 도와줘?
그는 소비자
소비자들이 구입하는 걸 도와주죠. 뭐에 따라서? 그들의 절차상의 선호에 따라서.
그들의
그리고 그게 어떤 뭐, 그거에 생겨나는 정치적인 소비 형태는 정치적이라고 이제 표현한 거네. 정치 진짜 정치는 아니고 정치적 소비 형태는 심지어 뭐 할 수 있어? 대체할 수 있는데 뭐에 대체할 수 있어? 획일적인 규제를 대체할 수 있는 거죠.
해외적인
근데 어떤 규제?
재정
행하여지는, 그죠? 뭐에 의해서 집행되는 정치적인 과정에 의해서 집행되어지는 어떤 규제 같은 것들로 대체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이외에 더 많은 압력, 압박이 갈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다시 이거 한번 위에 한번 볼게. 잠깐만.
상품을 구매함으로써 소비자가 물질을 구매하여 의식 있는 자아상 충족해 이건 소비자에 관련된 생산 과정을 의무적으로 제공하는 것이 정당하다는 걸 입증한다. 소비자에게 관련된 생, 생산 과정 정보를 의무적으로 제공하는 것이 정당하다는 걸 입증한다. 어, 네. 다시 해볼게. 네. 뭐, 뭐 한다면 삶으로써, 뭘 삶으로써, 어, 제품을 삶으로써 소비자가 if에 걸리는 건, 아, 네, 이렇게 되는구나. 정확히 할게. If의 주어 동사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겠구나. If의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구나. 지금 꾸며준 게 아니구나. 다시 제품을 삶으로써 소비자가 뭐 한다면, 만족시킨다면 물질적인 필요를 만족시킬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미지, 의식 있는 소비자로서의 이미지를 만족시킨다면, 그렇다면 이것이 만드는데 어떤 케이스를 만들어야겠지. 근데 어떤 케이스냐면 의무적인 제공, 그와 연관된 절차상의 정보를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것에 대한 의무적인 제공에 대한 어떤 케이스 만들어야겠죠. 이제 이해되네. 네, 아, 말 어렵다. 네, 구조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